안녕하세요. 오늘도 독일빵고모를 찾아주셨네요. 반갑습니다. 매주 토요일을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독일 빵고모와 동행해 주셔서 감사해요. 한국에는 날씨가 많이 추워졌다고 들었어요. 영하의 기온이라고. 한 분 한 분 모두 건강하게 지내시기를 바라요. 여기 독일은 이번 십일월에 비가 참 많네요. 바람도 많고요. 그러니 당연히 햇살 만나기가 참 어렵네요. <laughs> 뭐 이럴 땐 오븐과 함께 할 수 있는 더할 나위 없는 시간이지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폴리슈와 고운 감자를 넣어 세상에 다시 없이 푸근푸근한 그리고 부드러운 쫀쫀한 햄버거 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같이 가세요. 아, 몇 해 전에 감자가 들어간 햄버거 번을 이미 소개해 드린 적은 있는데요. 비교해 보시면 큰 차이가 있다는 거를 확인하실 거예요. 빵을 구우시려는 바로 전날 밤에 같은 종량의 물과 밀가루에 아주 소량의 이스트를 넣고 하룻밤을 재워주세요. 정확한 재료와 중량은 언제나처럼 아래 더보기란에서 찾아봐 주시고요.
어제 잠자리에 들기 전에 만들어 놓았던 초벌 반죽이에요. 플루시라고 하지요. 이렇게 보풀보풀 가장 먼저 초벌 반죽을
생이스트 대신에 얼마든지 드라이 이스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설탕, 달걀, 소금을 넣어준 후에 삶은 감자는 으깨지 않고 믹서에 곱게 갈아줬어요. 여기에서 오는 식감의 차이가 굉장히 크네요.
밀가루를 사백 그램이었어요. 그러니까 전체가 오백 그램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우유를 넣어줄 때 우유를 백 그램이잖아요. 여기에서 반만.
여기 이 부분, 수분을 한꺼번에 다 넣지 않고 일부분만 넣어 반죽을 시작하는 것, 진짜 중요한 대목이죠. 오늘처럼 이렇게 수분이 많은 충전물이 들어갈 때는 수분율 계산하기가 어렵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그 반죽의 질기가 다 달라질 수 있으니 처음에 한꺼번에 다 넣지 않고 상황을 봐가면서 조금씩 나눠서 넣어주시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반죽의 상태를 살펴가면서 조금 더 넣어주고요.
자,
반죽의 농도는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우유는 이십 그램 정도 남았고요. 이제 버터를 넣고 강하게 치대기가 필요한 시간이지요.
넣어주시면서
감자가 들어간 반죽은 어쩔 수 없이 살짝 질거든요. 식물성 오일을 살짝 바른 다음에 동그랗게 만들어서 일 차 발효시켜줄게요. 일 차 발효가 이렇게 후덕하게 잘 맞춰진 후에는요, 작업대에도 식물성 오일을 살짝 발라주신 다음에 소분해주세요. 근데 이때 크게 하셔도 되고 작게 하셔도 되고 전 여덟 개로 해줬어요. 그리고 이어서는 성형할 것도 없이 너무나 간단하고 그리고 재미있는 동글리게 해주신 다음에요. 우유하고 달걀하고 섞은 걸 얄팍하게 표면에 칠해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만큼 깨를 살짝 뿌려주셔도 좋고요. 뚜껑을 덮은 후에 한 삼십 분 정도만 이 차 발효시켜주세요. 와, 이 포송포송. 이것도 감격이죠. <laughs> 예열된 오븐에서 백팔십 도로 이십 분 구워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손도 못 대게 뜨거울 때 버터를 살짝만 입혀주기로 해요.
뜨거우니까 장갑을 끼고 가벼워요. 발효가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지금 분량이 조금 많은 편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벼워. <laughs> 자, 누르는 건 안 되고요. 뜨겁기 때문에 지금 누르면 납작하게 줄어들 테니까 한 입 그냥 베어볼게요. 어.
글루텐을 빵빵하게 형성시켜준 반죽 속에 감자까지 포함이 되잖아요.
음.
그러면 그 보드랍고 쫀쫀하며 감미로운 그 식감을 아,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음. 음.
도움 주세요.
한 입만 더 배워볼래요?
<laughs> 너무 근사한 단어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감격적이고 환상적인 거 말고 뭐가 또 있을까요? 궁금해요. 면보를 덮은 채로 한 김 식힌 후에 얘네 질감을 한번 보면요. 이렇게 <laughs> 탄력성도 좋고요. 가볍고요. 저는 깨 안 묻은 햄버거빵이 더 좋아요. 여러분은요? <laughs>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요. 안녕.